네, 반갑습니다. 리안토니오입니다. 워터파크 스토리 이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그렇게 오래 한 것 같은데도 아직도 8년밖에 안 됐네요. <laughs> 16년 언제 채우냐? <laughs> 다른 뻘짓 하지 말고 그냥. 이게 왜 목욕탕이지? 왜 목욕탕이 됐지? 아이씨. <laughs> 겜자. 좋아요 포인트 300포인트. 인기가 60 이상? 이게 인기가 몇이 되지? 좋아. 앤티크 기둥. 오징어구이. 아, 얘 때문이구나. 암석에 초록색에 그린. 아, 얘 아닌데? 운동 아닌데? 저 탄빵 어떻게 만들지? 이 샐러드는 왜 안 와? 저 사람을 계속 해줘야 되는데. 사람이 오게, 새로운 사람이 와야지 또 오픈이 될 텐데. 이거 꽃벤츠 그런 게 있나? 있다. <laughs> 아니, 수영복이 좀 이상한데 근데. <laughs> 담례는 타임보트. 도라에몽만에 나오는 그거겠죠?
그러면 어느새 돈이 꽤 많이 나왔네요. 경영활동도 다 차있고 수영장을 더 늘릴 수도 없고 계속해서 비수기고 새로운 상품이 왔어도 딱히 끌리는 게 없어가지고 이게 분실물을 쌓아놨다. 앤티크 기둥. 자, 아우라비 국왕이 빨리 와야 되는데. 그래야 뭐라도 해먹을 텐데. 진짜 피자 튜브 진짜 <laughs> 크기 진짜 압박이다. 가만 보면은 그 튜브를 같은 사람들이 다 들고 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, 보면. 랜덤하게 일정 확률로. 은퇴 아이돌? 선물 좀 해줄까요? 좋아, 좋아. 레벨 많이 올라갔어. 수영복도 비싼 거, 좋은 거. 아이돌이니까 약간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래시가드로. 추러스를 좋아한다 그러네. 추러스? 생각해보면 추러스가 아직 없죠? 있나? 추러스 가게 있나 아직? 아, 있네? 있네. <laughs> 아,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. 여기서 그냥 편하게 쉴 수 있네 진짜로. 그 레벨이 좀 딸린 애가 있나? 자산가.
바다고래? 얼마 안 차네. 다들 튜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있어줘야지 않겠나, 그죠? 피자보트. <laughs> 하프스트에다가 포니 저텐다잉. <laughs> 수도. 야, 저걸 찾는 사람도 있긴 있구나. 설비, 그치, 설비 있겠지. 아, 이걸 또 설치를 할 날이 오게 될 줄이야. 여기다 하나, 여기 하나 하고, 또 혹시 하나만 하면 또 문자가 날지 모르니까 여기도 하나 하고. 그래, 뭐 더 할 필요는 없겠죠? 침팬지가 와야 되는데. 홍차. 일단 잡지 서비스도 하고. 레시피 홍차 없나? 홍차? 바나나 오레 많이 됐을 텐데 찾으러 안 오네. 좀 더 해야 되나? 가게가 너무 많나? 바나나 오레 한 2개 정도 더 만들어 보고요. 그 탄빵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네. 아, 홍차가 없네. 일단은 바나나 오레를 좀 더 만들겠습니다. 뜨거운 물이야 뭐. 홍차, 홍차. 홍차가 있는데?
홍차에 뭘 더 추가하지? 홍차에 추가할 게 있나? 맛있겠네요. 홍차. 레몬을 추가할 수 있나? 레몬 믹스 주스라고요? <laughs> 그냥 비행기에다가 그냥 홍차를 다 때려 넣읍시다. 아, 이거 괜찮네. <laughs> 메뉴가 적은 쪽에다가 홍차 다 때려박어. 오뎅이도 홍차가 아이, 됐구나. 됐습니다. 우동에 아이. 닭꼬치에는? 그냥 그러네. 그래도 이왕 파는 거 좀 좋은 궁합에다 좀 팔면 좋을 텐데. 바베큐에 왜 홍차가 좋지? 주먹밥 다 때려 넣겠습니다. 사본 거. 아이, 그래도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데다가. 디저트 넣을 수 있네. 카페 넣어주고 빵집. 역시 빵집에 차가 있어야지, 빵에는. 그럼 도넛에도? 그렇지요. 됐어. 홍차 다 집어넣고. 오징어구이. 그럼 오징어를 일단 사야겠죠? 오징어. 오징어를 사고, 오징어에 참숯. 이미 있는 요리인가 보네. 피자 가게?
경식이 없는 데가 없네. 여기가 없네. 그럼 피자 가게에서 이건 빼고 바베큐 가게에다가 집어넣겠습니다. 그 외에 하나 더 만들까? 차라리 간단하게 만들고, 여기 없네. 좋았어. 하나 정도 더 집어넣어도 뭐 상관없겠죠. 딴딴딴 따다다단딴딴딴. 나간다 한 세월이네. 이 문이 여기가 또 여기 있는데도 왜 절로 나가지? 생각해보면은, 일단 랭킹 저번에 3위였는데 이번에는 짠! 떨어졌어. 왜 떨어졌지? 뭐가 문제지? 뭐야? 아, 이게 끝이야? 16년이 아니라 8년까지였어? 아, 이게 이런 식으로 끝나나? 나 16년까지인 줄 알았는데 왜 8년을 끝나지? 아, 총 방문객수 7,300명. 좋아요 총 합이 10만 8,228개인데 역시 점수로 들어가네요. 이어서 SNS 친구 수가 64명. 좀 적죠, 생각보다. 풀장 심사 합격수 너무 적어요, 솔직히. <laughs> 이어서 요리 레시피 수 79개.
이렇게 해서 이제 클리어 포인트 28만 3066점이고요. 아, 이거 16년까지인 줄 알았는데 8년까지였네요. 이게 되게 아쉽네. 아, 이렇게 끝날 줄이야. 한번 둘러볼까요? 가게들, 제 가게들 길게 늘어서 있고, 간단 구석에서라도 먹을 수 있는 4인용 테이블, 그리고 2인용 유료좌석을 많이 마련한 덕분에 매번 이제 적자를 보지 않고 계속해서 흑자 경향을 유지할 수 있었죠. 이거 대회용으로 만든 엄청 큰 풀장 하나, 그리고 제 첫 미끄럼틀 만들었던 첫 야외 풀장, 초반에 버팀목이 되었던 세 개의 미니 풀장과 이쪽에 음식점들. 아, 솔직히 이것저것 되게 아쉬운 게 되게 많긴 했는데, 아, 잠깐만, 나 이거 플레이한 지 지금 몇 분 안 됐잖아. 지금 몇 분 했어 지금? 15분밖에 안 됐잖아. 아, 이렇게 끝낼 순 없는데 너무너무 아쉽다. 다음에는 어떤 게임 할까 솔직히 좀 고민이 돼요. 이게 <clears throat> 이제 최근에 나왔던 그 캐스트타운 사가는 저한테는 영 아닌 것 같고, 그 오락실 경영하는 그거는 이제 디럭스가 돼서 이제 아마 부분 유료화처럼 이제 해놓은 것 같긴 한데, 옛날 게임 좀 한번 되짚어 본다거나 아니면은 녹화가 중간에 중단됐던 수박이 들어있는 메론빵? 녹화가 중간에 중단됐던 그런 게임들을 찾아서 새로 녹화를 해볼까 또 고민 중이에요. 몇몇 개 시도를 했지만은 이제 워터파크에 좀 더 투자를 하느라 또 일을 하느라 신경 쓰지 못했던 것들, 아니면 아예 새로운 걸 시도해도 상관없긴 한데, 그죠? 나 플레이를 안 했던 게임.
한번 다음에 또 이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조금밖에 못했는데. <laughs> 바로 이제 다른 게임 찾아가지고 이거 해볼만 하겠다 싶은 거 하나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녹화는 일단 이걸로 끝이고요. 2회차는 플레이 안 할 겁니다. 그럼 다른 게임으로 다시 또 뵙도록 할게요.